상황버섯의 정의와 역사에 대하여. 상황버섯은 전통적인 약용식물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버섯으로 정의됩니다. 이 버섯은 특히 항암, 항산화, 노화 방지 등의 효과로 주목받고 있으며 폴리페놀과 베타글루칸 같은 성분 덕분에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상황버섯은 건강 증진을 위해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건강식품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의 역사는 수천 년에 걸쳐 이어져 왔으며 아시아 여러 문화에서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고대 중국과 일본에서는 이 버섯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오랜 역사 덕분에 오늘날 상황버섯은 현대의학과 건강보조식품 시장에서도 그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도 상황버섯의 효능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건강의식의 증가와 함께 기능성 버섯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상황버섯 역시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상황버섯은 단순한 전통 약용식품을 넘어 현대인의 건강관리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